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종교 유대교 지도자들 사이에 있었던 안식일 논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식일 논쟁은 오늘날 성수주일 논쟁으로 이렇게 조금 바꾸어서 이야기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보수적 신앙을 가진 분들은 성수주일 신앙 참 엄격하게 지키려 하시는데 참 귀한 거죠. 제대로 이렇게 잘 지키면 참 귀한 건데 성수주일 신앙을 포함해서 우리가 가진 신앙의 모습들을 예수님 말씀하신 안식일에 대한 가르침 통해서 다시 되돌아보고 또 우리의 신앙이 주님 기뻐하는 믿음 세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우리 안식일 신앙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바는 자비의 잣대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그 기준을 자비의 잣대를 세우고 보아야 한다는 거죠. 본문 1절에 보면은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었다라고 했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가고 계셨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밀들을 이렇게 쭉 추려서 또 비벼서 이렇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바리새인들이 그런 것까지 봤습니다. 그런 것 보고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합니까? 라고 비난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비난한 데는 다 근거가 있죠. 유대인들은 십계명 4계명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는 말씀들을 잘 지키려고 세부사항들을 쭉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세부사항들을 보면은 참 이 사람들이 열심히 하려고 하나 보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면서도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그런 좀 답답한 것도 있습니다. 안식일에는 불을 지펴서도 안 되고 오븐을 포함한, 요즘도 그렇죠. 물건도 들었다 놨다 이런 것도 안 되고, 음식을 하는 것 절대로 안 되고, 여행을 가도 안 되고, 일도 해도 안 되고, 요즘은 예루살렘 도시는 주일이면은 그 토요일이 안식일이죠. 버스 운행도 안 합니다. 트램도 안 다닙니다. 그래서 돈 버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함께 살고 있는 아랍인들, 아랍인 버스가 아주 안식일에 돈을 많이 법니다. 이런 가르침들이 오늘날까지 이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들을 하는가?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 보니까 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뭔가 신앙의 주객이 전도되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 계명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주님 이걸 자꾸 보게 해주시거죠. 안식일 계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것은 그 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입니다. 그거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안식일 규정들 막 생각하다 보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걸 문자적으로 잘 지켜야 바른 종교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니까 또 이런 이상한 모습들이 자꾸 나오고 또 주님의 이런 가르침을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말을 듣고 안식일 신앙의 참 정신을 네 가지로 가르쳐 줬는데, 첫째는 배고픈 다윗과 그 일행이 성전의 진설병을 먹은 일이었습니다. 과거 그 성전에는 그 떡을 만들어서 떡상에 이렇게 늘 진열해 두었고, 새로운 떡을 만들어 올릴 때는 옛날 그 전에 떡은 물리고 그 새 떡을 올리고 물린 떡들은 제사장이 먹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물린 떡을 누가 먹었냐면 제사장이 아닌 다윗이 먹었다는 거죠. 근데 그 사실을 두고 유대인들은 그거 잘못됐다, 아무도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안식일에 배고픈 사람 먹이는 건 잘못된 거 아니다. 성전에서 물린 떡이라도 제사장만 먹는 떡이라도 배고픈 사람 먹이는 게 그게 무슨 잘못이냐, 이런 의미죠. 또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밀을 손으로 이렇게 쭉 추려서 손으로 비벼서 먹는 것을 추수하는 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안식일에 일을 하는 제사장들을 예로 드셨죠. 5절에 보시면은 안식일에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일이죠. 짐승을 잡아서 씻고 들었다 놨다 칼질하고 태우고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일입니다. 일. 네. 근데 그것도 괜찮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안식일에 모든 일을 그만두는 게 아니라 안식일에 예외적으로 하는 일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기준이냐면 7절에 보니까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세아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제사보다는 자비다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적용해 본다면은 안식일에 배고픈 자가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배고파서 손을 이렇게 쭉 훑어서 이렇게 먹는 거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됩니까? 저거 지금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했는데 일했다 이런 기준이 아니라 얼마나 배고팠으면 밀을 이렇게 추려서 먹을까? 그 자비의 마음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지 않고 오늘 예배하는 날인데, 오늘 주일인데, 오늘 안식일인데 뭐 저러고 있다라고 하면은 자비가 빠져버린 예배, 주님께서 그런 예배를 기쁘게 받지 않으신다. 안식일에 늘 바라봐야 되는 기준은 자비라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오늘 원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좀 적용해야 될 가르침이 뭘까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잘 믿어보려고 하면은 스스로 만드는 율법들이 있습니다. 율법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해도 뭐 구약의 율법이 아니라 나 스스로 만든 법이죠. 규칙들, 내가 해야 되는 것들. 그런데 그것들을 적용할 율법이라고 이렇게 통칭해서 부른다면 그 율법들을 적용할 때에 이것이 과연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인가, 늘 이것을 생각하자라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잣대입니다. 잣대. 지금 이게 강대상 길이가 한 40cm 된다는 거 어떻게 하냐면 자를 이렇게 대보면 알거든요. 마찬가지로 율법이라는 잣대로 지금 이 신앙이 바른가 그릇된가 이런 거를 기준으로 삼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행동까지도 그 잣대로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것을 참 조심해야 돼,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나 예수 잘 믿어보려는 그 율법을 스스로 가지고 있으면서 나도 모르게 뭘 하냐면 남을 평가하고 있다는, 남을 평가하고 있는. 누가 이러냐면요, 특별히 예수 잘 믿어보려는 마음을 가질수록 또 성경을 깊이 알아갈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잣대는 이런 율법적인 잣대가 아니라 자비의 잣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 제가 주님 잘 섬기고 있는데 하려고 하는데 제 잣대로 보니까 너무 사람들이 시원찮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주님, 제 눈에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또 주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지 내가 열심으로 막 이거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러면은 영 빗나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에 늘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제 눈에 사람들의 모자란 부분들, 부족한 부분들, 그런 것만 자꾸 들어옵니다. 주님, 제가 율법의 잣대가 아니라 자비의 잣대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사람들의 행동의 이면에 있는 그 배고픔을 볼 줄 알게 해주시고, 그들의 아픔과 연약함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그들을 감싸 안고 이해하고 격려하는 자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지 그걸 좀 보아야 된다는 거죠. 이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자비의 잣대로 우리 이웃들을 불쌍히 보시면서 그들을 섬겨주시고 격려해 주심으로 주의 뜻을 이루는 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두 번째 묵상할 말씀은 주일은 선을 행하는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9절과 10절에 보시면은 계속해서 안식일 논쟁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에 거기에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서 예수님을 공격하려는 사람들이 이렇게 물었죠. 예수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게 옳습니까? 사람들이 왜 이렇게 물었다고 했냐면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이렇게 물었다고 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11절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고발하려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게 옳습니까? 그 말은 옳다고 하면은 사정없이 고발해버리라고 그러는 거죠. 예수님 대답은 뭐라고 했습니까? 옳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유대교에서는 안식일에 일하는 것을 하지 말라고 이렇게, 또 의사들이 환자를 진료하는 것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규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의사가 일하는 거잖아요. 환자 보는 게. 그러니까 안식일에 일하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사람이 아파도 의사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언제 의사를 만나냐면 안식일이 딱 끝나는 시간, 그러니까 그 토요일 날 해지는 시간이 안식일 끝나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저녁에 해지는 때까지가 안식일인데, 안식일에 해가 탁 지면은 그러면 제가 의사 만나러 가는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은 예수님 만나러 오는 많은 병자들이 해가 짐에 병자들을 데리고 왔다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안식일이라는 법이 뭔데 사람이 죽어가고 사람이 고통받는데도 의사를 못 만나게 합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이 안식일 법을 보면서 참 답답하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대답을 해주셨냐면은 안식일이라도 구덩이에 빠진 양 보면 너희들 그거 다 이끌어내지 않니? 아, 오늘 안식일이라서 그냥 놔두자 이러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지요? 주인이 보기에는 경제적 손실을 가져온다고 생각하니까 저러다 죽어버리면 어떡해요? 구덩이 빨리 꺼내야지 살려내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뭡니까? 구덩이에 빠진 양의 고통을 아니까. 구덩이에 빠져서 매매 울고 있는데 그거 정상적인 양심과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은 그 고통에 같이 공감하니까 놔둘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방이 막힌 구덩이에 빠져서 그 고통당하는 그 아픔을 그냥 지나칠 사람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고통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예수님 지금 공격하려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구덩이에 빠진 양의 고통을 알면서도 한편 손 마른 사람이 당하는 그 오랫동안 당한 고통은 외면하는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잘 믿어보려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여기 있죠. 작은 고통은 보면서도 큰 고통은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 자기가 만든 율법에 사로잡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주일에는 이래야 돼. 예수 믿는 사람은 이래야 돼. 이런 율법에 사로잡히면 뭐가 중요한지 분별을 하지 못합니다. 저는 주일 성수 신앙 가진 분들 참 존경합니다. 그리고 저도 어려서부터 주일 성수 신앙의 가르침을 배웠고 또 그 신앙이 제 신앙을 자라게 하는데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 참 귀하고 지금도 오늘은 주일인데 오늘 예배하는 날인데 오늘은 좀 쉬면서 주님 생각하고 이웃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좀 특별한 날로 이렇게 보내다 그런 거 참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주일 성수 신앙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일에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선한 것이라면 주일에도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비의 마음으로 아픈 사람을 보고 그들의 고통을 고쳐줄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고, 배고픈 자가 있다면 배고픈 자를 먹이고, 외로운 자가 있다면 그들을 만나서 함께 안아줄 수 있어야 되고, 격려해주고 회복시켜주는 것이 선한 것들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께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일에 자비의 잣대를 가지고 또 이웃에게 선을 행하심으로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안식일 정신에 대한 오해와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좋은 가르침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우둔하고 또 부족함이 참 많아서 저희들 스스로 주님 잘 믿어보려고 했다가 때로는 주님의 마음을 근심하게 하는 일들을 했었음을 생각이 듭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잘 가르쳐 주셨사오니 주님, 저희들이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어렵고 힘든 여러 이웃들과 성도들 또 우리 가족들 바라볼 줄 알게 해주시고 그들에게 선을 베푸신 주님의 본을 본받아서 저희들도 그들의 필요를 채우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줄 줄 아는 주님 기뻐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